그 마지막 장을 보게 됩니다. 1장에서 8장까지 있는 아가서는 노래 중의 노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노래 중의 노래는 단연 사랑의 노래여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인, 청춘 남녀, 연인 간의 사랑, 그리고 결혼, 그래서 가정을 이렇게 일궈가는 그런 노래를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야기는 그냥 연인 간의 사랑 이야기지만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연인 간의 사랑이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간의 그 사랑의 관계하고 똑같다. 그 원리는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연인끼리 죽고 못 살게 그렇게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인 이스라엘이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거하기를 바라는, 그렇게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함께하는 기쁨과 또 함께 뭔가를 일궈내고 또 어떤 결실을 이루어내는 그런 기쁨을 누리기를 바라는 그런 간절한 염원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이 아가서가 그냥 세속적인 사랑이 아니라 바로 그런 영적인 사랑을 다루고 있다고 해서 성경 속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그 마지막 장인데 전체적으로 다 그게 서로 그 사랑의 막 그 갈망, 사랑에 대한 갈망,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막 연애의 그 갈등과 상처와 그런 것들, 연애할 때 느끼는 그 애달픈 그런 마음들, 그리고 이렇게 결국 결혼하게 돼서 가정을 일군 그 기쁨과 충족감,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것에 대한 노래를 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1절에서부터 4절까지 이렇게 보면 바로 그런 연인 간의 사랑에 대한 어떤 간절한 갈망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제 어떤 우리가 오라비라고 한다면 우리 오빠 이제 남자 형제를 말하는데, 그런 집에서 자기 남자 형제를 만나는 것은 아무 일도 아니죠. 그냥 당연한 걸로 보는 거예요. 근데 외간 남자를 만나는 것은 굉장히 눈치도 보게 되고 그게 쉽지 않죠. 그런 사람 만나는 것도 눈치를 봐야 되고, 또 그런 사람을 집에 오게 하는 것도 그것도 눈치를 보고, 그래서 그렇게 어떻게 보면 사랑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고 내가 마음에 끌리는데도 마음대로 하지 못한 그런 어떤 것에 대한 그런 어떤 고통, 그런 사랑의 갈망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4절 말씀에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아달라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가만히 보면은 뭐 내가 지금 잠자고 있는데 깨우는 것인가? 라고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제 순수하게 본다면 한 여인의 마음속에 있는 사랑을 깨우지 말아라. 왜? 정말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나타나기 전에는. 그리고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이건 여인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랑의 순결을 말하는 거예요. 순결. 육체적인 순결, 또 정신적인 순결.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로 마음을 다해서 진심으로 사랑해서 결혼할 사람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순결을 깨우면 안 된다, 깨뜨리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아가서에서는 요 똑같은 표현을 세 번 반복합니다. 2장 7절에 한번 나오고 3장 5절에 한번 나오고 여기 8장 지금 4절에 한번 나와요. 그만큼 이 연인 간의 사랑을 얘기할 때 그 사랑을 만나기까지 이 순결을 유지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보물처럼 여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소중한 거죠. 그게 뭐 막 죄다 아니다 이런 걸 떠나서 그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뒤에 8절 9절에서도 나오는 것처럼 우리 집안에 여자 형제가 있다면 아버지와 특히 남자 형제들이 그 자기 여동생이나 누이나 그 아무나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지키는 역할을 하게 합니다. 가정도 한 처녀의 순결을 지키는데 함께 동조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표현으로 한다면 내 누이가, 그러니까 여자 형제가 성벽이라면 나는 은망대를 세우고 지키겠다. 함부로 우리 딸 함부로 못하게 하겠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우리 여동생 함부로 어떤 놈이 건드리지 못하게 내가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만일 내 형제가 문이라면 나는 거기다가 백향목 판자로 탁 철저히 막아가지고 함부로 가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요즘 이제 자유연애 사상이 있는 요즘 세상하고는 살짝 조금 부딪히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자유롭게 청춘 남녀들이 건전한 사귐을 가지는 것은 반대하지 않으나 어떤 이런 성적인 일탈을 너무 손쉽게 생각하고 순결을 너무 손쉽게 생각해서 함부로 하는 것은 이 아가서 전체에서 아름다운 사랑을 말할 때 그게 위배가 됩니다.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런 순결을 지키고 결혼할 때까지, 결혼해서 합법적인 그런 관계를 이룰 때까지는 그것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잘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심으로 사랑하는 대상이 나타날 때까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까지는 자기를 소중히 여기면서 그걸 자기의 사랑의 그 순결을 잘 지켜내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 마음은 사랑에 대한 갈망이 있기 때문에 막 만나러 가고 싶고 또 함께하고 싶고 집에도 데려오고 싶고 함께 자기들만의 그런 공간에서 연애도 하고 싶고 별걸 다 하고 싶지만 자제를 하는 거예요. 절제하는 그런 면을 1절에서 4절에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한 사랑, 아름다운 사랑은 이렇게 막 육체적인 욕망이나 또 사랑에 대한 갈망이 있지만 그걸 잘 이렇게 다스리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름답고 건전한 사랑, 청춘 남녀의 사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5절에서 말하는 것, 이제 이 사랑의 연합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는 누구인가 라고 말하고 있는데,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 굉장히 씩씩하고 건강하고 막 씩씩한 이런 느낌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내용이 내 어머니가 탄생한 곳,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럼 그걸 뭘 말하느냐? 알고 보면 이게 이제 자궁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자의 가장 축복된 건 뭐냐? 아이를 낳는 걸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거죠. 아가서에서는. 그러니까 사랑의 결실은 뭐냐? 결국 아이를 낳는 거예요. 잉태와 출산. 그것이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복된 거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힘있고 여자로서 가장 어떻게 보면 축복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아주 씩씩하고 능력 있게 보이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깨웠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이제 어떤 사랑을 깨우는 것이고, 이제 그걸 통해서 아이가 잉태되고 출산하게 되는 것을 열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한다면 이제 비로소 청춘 남녀가 아름답게 사랑을 하고 결혼을 해서 하나가 됨으로 인해서 결국 아이를 출산하는 것에 대한 그런 축복됨과 아름다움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됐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이게 나는 너는 나의 도장같이 마음에 두고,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두고 또 도장같이 팔에 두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제는 우리가 다양한 가능성, 다양한 이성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결국은 그 속에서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혼인을 해서 이제 하나가 돼서 아이를 출산하는 그런 입장이 됐다면 이제 서로 이것은 확실히 도장 찍은 거예요, 도장. 그래서 이걸 어떤 사랑의 증표, 사랑의 확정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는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다른 사람, 다른 이성에 대해서는 문을 닫아야 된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결혼해서까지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해서 자녀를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이성에게 관심을 갖고 눈을 돌리는 것은 그 다음에 나오는 것 같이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처럼 무덤처럼 잔인하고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다. 만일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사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이성에게 눈을 돌리게 된다면 이 여호와의 진노의 불이 이 사랑의 질투로 나타나서 그 굉장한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랑은 어떤 물로도 끌 수가 없다. 꺼지지도 않는다라는 거예요. 가산을 다 주고도 그 사랑과는 바꿀래야 바꿀 수가 없다. 그걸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오히려 다 뭐 돈 다 줄 테니까 그냥 이해해라, 용서해라 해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용서가 안 돼요. 그런 강력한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라고 묘사를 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도 그렇게 살았고 또 우리 자녀들도 정말 젊은 건강한 젊은이들이 서로 아름답게 사랑하고 건전하게 사랑해서 진정으로 자기를 사랑하는 대상을 만나서 혼인하고 얼마나 예쁘고 아름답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가 되고 또 가정을 이루어요. 이 아가서에서 말하는 가정을 이룬다는 건 포도원이라고 은유적으로 상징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포도원.
그래서 같이 살면서 기쁨도 함께하고 또 어려운 일도 함께하면서 잘 가꾸다 보면 꽃도 피고 새순도 돋고 열매도 맺고 그런 알콩달콩한 이제 재미 속에 행복 속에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자녀도 낳고 이렇게 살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혼해서 다른 이성의 눈을 돌린다. 이건 여호와의 불이 임하는 겁니다. 이런 조심하라는 그런 걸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결혼을 했고 또 자녀를 낳고 우리만의 포도원을 가꾸고 있다면 다른 데 눈 돌릴 일이 없어요. 십계명의 10번째 계명도 내 이웃을 탐내지 마라라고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웃의 여인 탐내지 마라 라고 그렇게 얘기했다고요. 자기에게 허락된 자기 우물에서 우물을 먹어라, 샘물을 마셔라 라고 얘기하는 것도 이제 우리가 정말 진정한 사랑을 만났다면 그 사람과 함께 자신들만의 포도원을 가꾸고 살아야 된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8절에서 9절도 내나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고 또 10절, 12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작은 누이라고 그렇게 얘기했다면 어린 여자 형제를 말하는 거예요. 아직 유방이 없다, 가슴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한 것처럼 잉태와 출산, 자녀를 가장 중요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바로 이 여인의 젖을 먹이는 가슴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발달이 돼야 아이도 낳고 양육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이가 성숙해서 사랑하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을 수 있을 때까지는 안전하게 잘 보호하고 있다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게 부모의 책임, 그리고 그 집안의 이 성경에서는 남자 형제의 책임이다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오빠들이 어린 여동생들 어떤 못된 놈이 함부로 할까 봐 막 조심시키고 행실 똑바로 하라고 이렇게 잘 교육하고 훈련하고 막 이렇게 막 자유롭게 가서 아무나 만나고 또 막 그렇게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절제도 시키고 조심도 시키는 그런 모습을 8절 9절에 말해주고 있고, 10절 12절에는 이제 솔로몬이 바알 하몬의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 열매를 거두면 그 열매에 은 1000을 바치게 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지키는 자들에게는 200을 줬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뒤에 마지막에 뭐냐면 내게 속한 포도원은 내 앞에 있도다라고 그랬어요. 솔로몬은 부인이 많기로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빗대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자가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내게 있어서는 딱 유일하게 많은 여인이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딱 하나밖에 없는 내 사랑, 이런 의미로 지금 내게 속한 포도원은 내 안에 있도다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막 수많은 여자들보다 내가 사랑하는 이 여인이 나는 최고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의 바알 하몬에 있는 포도원, 거기는 뭐 많은 여인들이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가겠지만 나에게는 내 사랑, 유일하게 딱 한 사람, 이 사람만이 내가 함께 할 수 있는 포도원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성경에서는 일부 일처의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결혼을 권장하고 있고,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그것의 결실로 가정을 이루고 거기에서 자녀를 낳고 정말 자기들끼리 서로 수고하고 고생하고 또 행복하고 이러면서 뭔가를 이뤄내고 살아가는 것을 가장 이상적인 그런 사랑의 결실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13, 14절에 친구들이 네 목소리를 듣기 원한다라고 했지만 사실은 내가 듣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어떤 연인, 사랑에 대한 그리움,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 마음속에는 늘 사랑에 대한 그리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뭐 청년들, 뭐 어른들까지 이르러서 늘 자기가 사랑하고 싶은 갈망이 있어요. 정말 그런 사랑을 만나고 싶고, 그런 사랑을 만났다면 늘 보고 싶고 함께하고 싶은 그런 열망이 있는 거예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려와라. 사슴처럼, 어린 사슴처럼 내게 달려와다오라고 하는 것도 바로 그런 사랑을 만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 그리고 그런 사랑을 만났다면 그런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 그런 그리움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은 연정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런 그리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성에 대한 그리움. 그냥 좋아요. 그냥 끌리고 좋고 함께하고 싶고 뭔가 막 그런 어떤 욕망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불경하게 보지 않고 이 아가서는 그게 정말 아름다운 것이다. 그래서 우리도 요즘 세태가 너무 자유분방한 것들을 추구하고 있지만 그건 못 모르는 거고 절제된 사랑이 더 아름다운 거예요.
절제된 사랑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우리 젊은이들도 그런 절제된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그렇게 해서 진실한 사랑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고, 그렇게 해서 아름다운 결혼을 이루고 하나 되고, 그렇게 해서 정말 포도원, 자기들만의 포도원을 만들어서 이제 그때부터 하나씩 하나씩 뭐 살림도 장만하고 또 재산도 불려가고 또 자녀도 낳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지지하고 격려하고 기도해주고 그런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또 서로 끌리게 하시고 아름다운 사랑을 하게 하시며 또 하나 되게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시며 그 속에서 함께 수고하여 순이 돋는 것도 함께 보고 꽃이 피는 것도 함께 보고 열매 맺는 것들을 함께 바라보며 기뻐하고 그렇게 행복해 하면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또한 포도원에 허는 이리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의 사랑에 금이 가지 않고 해가 되지 않도록 잘 가꿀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더 나아가 우리의 자녀들 세대들이 정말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또 결혼의 신성함과 또 아름다운 가정, 행복한 가정을 신앙 안에서 이루는 것을 잘 지도하고 이끌어줘서 세상이 더 아름다워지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